안녕하세요, 친절한 수경씨입니다. 오늘은 구정도 그렇고 발렌타인도 그렇고 선물할 곳이 너무너무 많은데 제가 아주 사랑하는 브랜드 코치 잠실 매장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물할 걸 고르고 또 에스에스에 어떤 제품이 나왔는지 보러 왔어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코치의 신상들과 그리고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들을 보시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딱이네, 확실히. 근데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아주 작진 않다. 실제로 보면은 확실히 뭐가 다 들어갈 만큼 크네. 저는 이 캔버스 끈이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선택은? 일 번 화이트. 약간 이게 아이보리 크림이에요. 두 번째는 베이지. 정말 이렇게 약간 해진 것처럼 그라데이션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베이지 브라운과는 좀 달라요. 요거는 브라운 컬러인데 되게 레드빛이 나는. 여러분의 선택은 뭐? 아유. <laughs> 네이비 컬러 트렌치코트를 입으시는 분들은 이 컬러로 추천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이 컬러가 밝은 게 좀 부담스럽잖아. 그래서 데일리로 입기에 네이비나 블랙을 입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이 컬러가 딱 예쁠 것 같아. 약간 아이시 그레이? 요번에 ultimate gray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 이렇게 블루 네이비가 같이 있어서 옷 컬러 맞추기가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또 불변의 블랙. 새들 컬러 스티치가 되어 있고 베이지 브라운이 같이 있어서 클래식한 감성이 더 느껴지는 블랙이에요. 베이지나 브라운 체크 자켓 봄에 만약에 입을 때 드셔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새들백이 모양이 정말 말 안장처럼 이렇게 좀 과하게 생긴 새들백이 있고 좀 더 모던한 새들백이 있어요. 코치의 원래 그 클래식한 새들백과 요 비트백의 감성을 같이 합쳐놓은 게 이 비트 새들백이에요. 약간 뉴욕 감성이 느껴지지 않나요? 클래식하면서 모던하고 좀 세련된 느낌? <laughs> 비트 새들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드리면은 여기를 딱 열면 Genuine Glow Tan Leather. 뉴욕 하면은 실용주의의 갑이잖아요. 근데 그 뉴욕에서 가죽이 좋은 브랜드로 시작한 브랜드가 코치예요. 전 세계에서 이 A급 가죽을 사는 세 개의 빅 브랜드가 있어요. 코치가 이 세 개의 브랜드 중에 가장 많은 양을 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질 좋은 A급의 가죽 제품들을 좀 더 합리적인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브랜드가 코치고, 이 비트 새들 같은 경우는 되게 굉장히 쉐입이 좀 이렇게 완만하게 둥근 쉐입도 있고 약간 좀 각이 있고 좀 터프한 느낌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 느낌이 같이 믹스가 되어 있어서 되게 클래식한 느낌과 모던한 느낌, 세련된 느낌까지 즐기실 수가 있고, 그리고 끈이 두 개예요. 가죽끈으로 매면 그냥 딱 미니멀하고 심플한 그냥 클래식한 느낌. 캔버스 끈으로 매면 청바지에 운동화 신고도 어울릴 것 같은 캐주얼한 느낌. 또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예요? 실용성이죠. 그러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아이폰 들어가고도 남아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그냥 납작한 게 아니라 공간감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핸드폰 넣고도 지금 공간이 이렇게 또 남아요. 신분증, 카드, 현금 이런 건 지갑 없이도 여기 안에 넣으실 수 있고 뒤에 또 포켓이 있어요. 핸드폰도 여기 넣어놓으시는 게 편해요. 작아 보이지만 절대 작지 않고 넉넉한 그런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백이에요. 봄옷에 어떤 컬러가 어울리는지 한번 매볼게요. 이런 베이지 트렌치 코트를 입으신다면 최애는 요 아이보리 크림 컬러. 새들 컬러도 약간 이거 취향이야. 입술을 좀 빨간 걸 많이 바른다. 그러면 또 얘가 또 어울리거든. 근데 베이지 트렌치에는 다 잘 어울린다. <laughs> 이런 니트 베스트가 요즘 진짜 많이 나왔더라고요. 모든 브랜드에. 크로스로 이렇게 새들, 비트 새들을 딱 매주면 이런 게 바로 안티에이징 패션 아닐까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데님 트렌치가 있어요, 하나. 이거 타 브랜드 거가 있어요. 저는 코치에서 요번에 데님 트렌치 처음 봤어. 근데 요번, 요번에 이 코치 데님 트렌치는 좀, 좀 더 클래식한 느낌이 든다. 같은 데님 트렌치여도 신발, 가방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다르죠. 개인적으로 제가 가죽 바지를 또 워낙 좋아하니까 요렇게 그 트렌치 코트처럼 스티치, 약간 애들이 막 장난쳐 놓은 것 같거나 엄마가 이렇게 그냥 손바느질로 만들어준 느낌? 너무 예쁘지 않아? 요런 니트에 요렇게 해서 입으면 이거 진짜 캠퍼스룩으로 이거 입고 학교 가면 너무 귀엽겠다. 그죠? 마지막으로 그냥 티에 까만 바지, 요 블랙 새들. 이번 에스에스에 아직 매장에 입고도 안 된 코치의 컬렉션 샘플들 몇 개를 가지고 어울리는 컬러랑 스타일을 좀 보여드렸는데 이제 매장에 새로 나온 신상백을 살짝 보고 너무 제 것만 보면은 저희 남편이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도 작년 한 해 동안 남편이 친절한 수경씨 뒷바라지를 하느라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럴 때 또 떡을 하나 줘야 또 올해 또 열심히 또 저를 뒷바라지 해줄 거니까 남편 거를 한번 고르러 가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코치의 신상백을 몇 개를 잠깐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왜냐면 너무 예뻐가지고 원래 이거는 찍는 내용이 없던 거야. <laughs> 일단 요 컬러를 너무 보여주고 싶었어. Illuminating Yellow. 내 머리 컬러가 드디어 유행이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옐로우가 유행이라고 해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카멜 컬러랑 믹스가 돼서 좀 부담 없이 Illuminating Yellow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탭이고, 얘는 진짜 완전 너무 봄 컬러처럼 산뜻한 탭이어서 이거 무조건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일로 잠깐 왔고, 필로우 탭이가 나온 거예요. 이거 오늘 저는 매장 와서 처음 봤어요. 베개처럼 폭신폭신. 어머, 이거 베고 자도 되겠다. 여러분, 이거는 학생분들에게 필수다. 왜냐면 나도 학교 다닐 때 많이 잤거든. <laughs> 가방 베고 잘 때 이 정도는 돼야지. 세련돼 보이는 요 그린, 상큼한 오렌지. 제가 보고 싶은 거 다 봤으니까 이제 남편 선물을 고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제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바로 다음부터 구정이 시작되고, 그리고 구정 끝에가 이제 발렌타인데이예요. 이때가 되면 항상 고마운 분들에게 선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코치가 진행한 캠페인이 코치 It Forward라고 해서 뭔가 주변에 고마운 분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건데, 제니퍼 로페즈가 주변에 고마운 분들께 감사하고 사랑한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캠페인을 펼쳤어요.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저는 그래서 항상 남을 먼저 챙기다가 내 제일 뒤늦게 챙기는 미안하고 고마운 <laughs> 집사람에게 고마운 그런 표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남자분들을 위해서 이 briefcase를 추천을 드리는데, 요게 이제 이름이 또 고담시에서 따온 고담 briefcase예요. 남자분들에게도 너무 좋고 여자분들까지도 모던하게 드시기에 너무 좋은 그런 아주 모던한 디자인이에요. 보시면 뭐가 군더더기가 딱 없어요. 남자들은 디테일이 지나치게 많은 briefcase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가죽이 딱 고급스럽고 좋고 다른 군더더기는 없는 이런 briefcase를 사셔야 오래 들고 하나 들어도 멋스럽고 있어 보인단 말이에요. 이 컬러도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기본은 물론 블랙이죠. 남편은 블랙을 사주고 <laughs> 나는 요걸로. 여기 이렇게 빼면은 스트랩은 없앨 수도 있어요. 진짜 군더더기 없죠. <laughs> 코치 매장에 오시면 요 행택 이렇게 모노그램 서비스가 가능해요. 이 모양이랑 요 프린트 컬러도 고르셔서 그래서 뭔가 thank you 메시지나 약간 유니크한 메시지를 여기 monogramming 해서 딱 주면 정말 하나밖에 없는 선물이 되잖아요. 정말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가방보다 좀 작은 건 없나요? 하면 무조건 지갑이죠. 가장 많이 쓰는 가죽 제품은 가방도 있지만 지갑이잖아요. 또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이렇게 명함이나 카드 지갑이 분리가 돼요. 또 카드도 넉넉히 수납되게 되어 있고, 진짜 이건 가죽 너무 좋다. 여기다가도 요 안쪽에 뭐 이니셜이라든지 메시지 monogramm이 되-, 된대요. 그러면 정말 나밖에 없는 지갑이잖아. 수경 하트 태양 <laughs> 이렇게. 그리고 남자들은 또 패션의 완성이 벨트잖아요. 아빠들, 어른들에게 선물하기 좋은 그런 벨트인 것 같아요. 블랙과 브라운 양쪽으로 컬러를 reversible로 사용하실 수 있고, 버클도 이렇게 두 개여서 벨트를 네 개 사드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하나로 네 개 사드린 느낌으로 한번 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백팩을 좋아한다 그러면 요런 리그 백팩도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비즈니스 하느라 수트 입는 분들도 어울리시고 학교 다니는 학생들까지도 다 어울리고, 보시면 이렇게 수납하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앞에 포켓, 안쪽 공간까지 많이 있고, 보통 등에 땀 나거나 이러면 좀 편하게, 그리고 등 받침 너무 딱딱하지 않게 이렇게 메쉬에 폭신폭신한 쿠션까지 있거든요. 근데 코치 매장에 오시면 남자 백팩 진짜 컬러랑 쉐입 예쁜 게 진짜 많이 있어요. 진짜 다양한 컬러와 다양한 소재감과 다양한 이렇게 패턴의 백팩들이 많으니까 여기 특히 잠실점으로 오세요, 여러분. 자, 이번 에스에스에 이월 달에 특히 내가 사랑하고 내 주변에 항상 나에게 도움을 주는 선물하고 싶은 고마운 분들에게 코치로 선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핑크에 노란 글씨니까 노란 번개, 노란 꿀벌 귀엽지 않을까요? 추고 밑에 러브. <laughs> 드디어 나왔습니다. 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가방에 이렇게 달아도 예쁜데 열쇠고리에 이렇게 달아도 예뻐요. 또 매장에 오시면 재미있는 참들을 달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서비스가 있어요. 나만의 백으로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이번 이월 달은 주변에 사랑하는 분들 그리고 감사함을 전할 분들에게 코치의 코치 It Forward 캠페인처럼 세상에 단 하나뿐인 선물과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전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보 사랑해. <laughs>